크게 예.
울림마다 맺힌 진주보라 벚꽃 아침 이슬처럼 내 맘에 서울이 바람이 맺힐 때 아침 동산에 올라 작은 미소를 배운다. 태양은 묘지 위에 붉게 떠오르고 한낮에 찌는 더위는 나의 시련일지라 나 이제 가노라. 저 거친 광야에 서러운 얼굴 버리고 나 이제
두 사람이 먼저 묶고 두 개씩 묶여진 끈을 또, 또 네 개로 또 여덟 개로 그렇게 한 원으로 끈을 이어 만들어 봅니다. 그리고 끈을 잡고 계시면 됩니다. 다 만드셨을까요?
흰 세우고 울림마다 맺힌 진주보라 벚꽃 아침 이슬처럼
네, 옆 사람과 끈을 묶어서 하나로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. 자, 하나로 묶인 이 끈은 우리 국민들의 마음을 표현한 것입니다. 가운데 또 초가 밝혀져 있습니다. 안전한 사회, 사람이 사람답게 살아갈 사회는 하나로 우리 모두에게 연결되어 있습니다. 자기 권력만을 보유하고자 안간힘을 쓰는 저 악한 자들이 아닌 선하고 강한 우리 국민들이 만들어 가겠습니다.
오른쪽 한번 보시고 눈 마주쳐 주시고요. 네, 오른쪽 왼쪽 함께 옆 사람 함께 눈 마주쳐 주시고요. 네, 누구랑 함께 있는지 한번 보시고요. 눈인사 한번 해주시고요. 건너편에 있는 사람 뻘쭘합니다. 한 번 더 눈 마주쳐 주시고요. 슬픔을 함께 나누며 절망에 굴하지 않고 희망을 노래하는 우리가 언제나 그랬듯이 사회 변혁의 주인입니다. 당당하게 구호 외쳐보겠습니다. 내란 수괴 윤석열을 즉각 파면하라! 내란 공범 국민의힘 해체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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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전한 사회 국민이 만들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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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윤석열 끝장내고 사회대개혁 실현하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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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윤석열! 국힘당! 국민이 이긴다! 윤석열! 국힘당! 해체! 국민이 이긴다!